여름이니까
열심히 꾸미소.
여름에
겁나 꾸미소. 아워 아투 꾸꾸꾸꾸꾸
미미미미미
써쓰러써써써
꾸미소. 와, 여름이다.
열심히 꾸미자. <laughs> 요즘 너무 더워. 너무 더워서 뭐라 그럴까, 진짜 두피에서도 열이 뻥뻥 터집니다, 여러분.
아, 제가 모자를 괜히 쓰고 다니는 게 아니라 뜨거워 죽겠어요. 아, 반사가 죽겠어.
열이 너무 진짜 뿜뿜하니까 이게 좀, 이게 심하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진짜 요즘에 두피 관리를 조금 하고 있는데, 그 뭐라 그러지? 이게 여름이어도 포기를 할 수 없는 게 사실 이 머리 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헤어 커버 세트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을 가지고 얼마나 정말 헤어 커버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헤어 이제 그 착색이라고 하죠. 착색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또 진짜로 이렇게 잘 묻어나는지를 한번 해보도록.
아, 손 모양이 또 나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우리 창근이의 머리를 가지고 송스타의 머리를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는 머리숱이 많거든요. <laughs> 자, 그럼 가장 먼저 첫 번째 이종의 헤어 퍼프였죠. 헤어 퍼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요, 제가 산 건데, 어디야 이게? 더페이스샵 제품. 요즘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자. 더페이스샵 브랜드. 자, 퀵 헤어 퍼프 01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짜잔.
좀 굴리는데.
내추럴 브라운.
<laughs>
자, 이렇게 딱 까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휴, 뭐 흑채처럼 나오는 거야 이게?
근데 이게 조금 달라요. 흑채는 그 가루 형태로 뿌리는 거잖아요.
어.
근데 얘는 퍼프예요. 말 그대로 이렇게 팡팡 하면서 이렇게 두드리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뭐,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대로 이렇게 그냥 뚜껑 열어가지고요. 그냥 두드리면 돼요. 이게 진짜 쉬워요. 그냥 이렇게 문지르시면 돼요.
와, 근데 색깔이 바로 그냥.
그죠? 그리고 이렇게 그냥 툭툭툭 두드리면 돼요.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도 역시나 퍼프입니다. 엄마야. 네, 두 번째도 퍼프예요. 근데 두 번째는 노타모 매직커버 헤어 퍼프예요. 이거는 조금 더 진한 브라운입니다.
어.
자, 바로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요. 그냥 쓱. 자, 이게 컬러가 조금 더 아까보다 진해요. 아까는 진짜 그냥 약간 밝은 거랑 중간에 그런 브라운 컬러였다면 얘는 약간 다크 브라운 정도? 이것도 헤어 컬러랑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 색상. 와, 이거 미쳤다. 대박. 이게 좀 더, 확실히.
아, 괜찮아?
그러니까 아까는 약간의 얼룩이 있다면 얘가 좀 더 얼룩짐이 없어요. 이게 이 퍼프에 따라서 얼룩의 정도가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퍼프가 훨씬 더 부드럽고 균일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가 훨씬 더 잘 발려요. 짜잔! 괜찮다. 이번에는 쿠션이에요. 아까는 퍼프, 이거는 쿠션입니다. 얘는 테라피션 퍼펙트 헤어 커버 쿠션 다크 브라운 색상이에요. 진짜 이 테라피션이 좀 헤어 이런 제품들 전문 브랜드인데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이 처음에 나는 이거 얼굴에 바르는 쿠션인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짜잔. 자, 이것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이게 제일 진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어.
오. <laughs> 대박이죠? 컬러 진짜, 와, 진짜, 와, 얘는 아까 전에 쿠션 그냥 팡팡 두드리기만 해도 균일하게 발렸는데 얘는 조금 더 뭉치는 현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살짝 펴바르듯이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됐죠? 봐봐. 헉? 자연스럽죠? 그러니까 얘가 좀 더 이렇게 눌러주고 약간 이런 건 있어야 되긴 한데 확실히 좀 컬러가 좀 더 진하기도 하고 압착이 잘 돼서 그런지 자연스럽다. 자, 마지막 드디어 이거는 팩트예요.
이건 또 뭐야?
이렇게 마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여기 밝은 컬러랑 어두운 컬러가 좀 이게 섞이면서 전체적으로 그치?
아, 약간 투톤.
좀 밝게. 그래서 이거는 이희 마블 에센스 헤어 팩트 다크 브라운입니다. 확실히 얘는 훨씬 더 다크 브라운인데 연해. 이게 마블이 있는 거랑 좀 색이 이게 섞이면서 좀 더 연한 타입이야. 약간 다크보다는 그냥 베이지 브라운 같은, 그러니까 어두운 베이지 브라운 같은 느낌.
좀 연하게 이렇게
뭔가 연해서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확실히 뚜렷하게 보이네. 이게 제가 제 머리 했을 때는 사실 이제 머리 숱이 되게 많잖아요. 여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사이를 이렇게 그냥 메꾸는 정도여가지고 이렇게까지 튀어나온 줄 몰랐는데 이렇게 딱 비교를 해보니까 뭐가 진짜 얼룩이 지는지, 뭐가 더 자연스럽게 발리는지, 균일한지가 딱 보이는 것 같아요.
다 내 덕분이야.
고맙지. 이건 내가 고맙다고 생각할게, 특별히.
나 그 궁금한 게 있어.
뭔데요?
그 이제 흑채 같은 경우는 비가 오면은 이렇게 먹물이 흘러내립니다. 근데 이런 거는 괜찮냐 이거지.
괜찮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역시 우리 제작진들은 정말 이런 열정! 이제 또 장마철이기도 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진짜 이런 빗물 같은 물, 그 다음에 그런 기름, 땀, 물 이렇게 섞였을 때 좀 오일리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오일감이 살짝 도는 미스트까지 해서 2종을 준비해봤어요. 완전히 액체예요.
별걸 다 했네.
자, 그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숙여봐. 좋았어. 자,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비가 내려요.
아, 야, 살살해.
자, 그것처럼 흘러내리는 것 같진 않아.
안 흘러?
그 흑채처럼 이렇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 국물 없어?
그건 아니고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요? 그죠? 자, 아직까지는 막 이렇게 주룩주룩 이건 아직 없어요.
야, 괜찮다.
괜찮은데? 자, 다음에 이제 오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일 미스트예요. 진짜 분사력 대박이죠?
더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자, 과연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보세요. 아까 이 퍼프들 있잖아요. 이 퍼프들은 확실히 조금 더 얼룩덜룩 하거든요. 특히 제일 얼룩덜룩 하겠다라고 제가 좀 느꼈던 제품이 진짜 특히나 이렇게 닦아내니까 확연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쿠션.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얼룩덜룩함이 심하진 않는데 그래도 좀 있고, 아, 확실히 이 팩트가 제일 그래도 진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쿠션 이렇게 전부 다 커버를 해봤는데요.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숙여봐. 여기가 1번이에요. 1번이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더 페이스샵 퀵 헤어 퍼프 내추럴 브라운입니다. 자, 두 번째가 제가 정말 두 번째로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던 노타모 매직커버 헤어 퍼프입니다. 세 번째로 바른 게 바로 이 커버 쿠션입니다. 커버 쿠션. 네 번째 거는 이희 마블 에센스 헤어팩트 다크 브라운이에요. 가장 자연스러운 컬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확실히 장마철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그래도 이 머리숱을 포기할 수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커버 제품들을 많이 쓰신단 말이에요. 근데 흑채처럼 흘러내리면은
곤란하죠.
그럼 진짜 대참사가 일어나는데, 이런 퍼프나 쿠션이나 이런 팩트 제품들은 조금 더 밀착력이 높아요.
곤란하죠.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런 팩트, 이 마블 팩트 같은 경우는 진짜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면서 밀착력도 가장 높고 물이나 그다음에 수분이나 유분기에도 가장 강한 제품이었습니다. 저희의 베스트 제품이에요. 자, 장마철도 걱정 없이 정말 뽀송하고 예쁘고 풍성한
허이! 아하!
머리숱을 위하여 우리 노력을 해봅시다.
합시다요!
자, 그럼 오늘도 구독!
<laughs>
<laughs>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laughs> 자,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